아빠수학 육 학년 일 학기 십육 강 학업성취도 평가.
보자. 자, 사, 오, 육 회.
다 했는데 요거는, 요거는 약분을 안 하고서 그냥 육분의 구를 어
어, 뭐뭐 틀렸어? 응,
요거는 약분을 안 하고서 그냥 육분의 구를 대분수로 바꿨고, 이거 대분수로 바꿔야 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냥 답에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렇게 썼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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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분수로 나타내야 되는데 그냥 칠 대 십구라고 썼고, 그다음에 이거는 일 센티미터를 사백오십 미터로 나타, 사백오십 미터가 몇 센티미터인지 어떻게 구할지 모르겠어서.
응, 응. 일 미터가 백 센티미터잖아.
응.
그럼 공 두 개가 붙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사, 오, 영, 영, 영.
영. 그치?
알겠다.
뭐지?
사, 오, 영, 영, 영 분의 일. 맞지?
응, 그치. 그걸 축적이라고 그래.
축척.
응?
사회 시간에 배웠어.
응, 응,
그 다음에 이거는 나눗셈을 살짝 잘못한 거고. 그 다음 그럼 이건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전기세는 기타 관리비에 약 몇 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응,
이거 근데 그대로 쓰자면 이십오 나누기 십사는 일이잖아.
응.
일하고 나누지, 나머지가 있잖아. 그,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약 일 배입니다 쓰는 건 이상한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약 이 배는 좀 더 많아지는 것 같긴 하지만 약 이 배로 쓰려면 풀이 과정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약, 근데 약 이 배라고 나와 있더라고.
전기세는
근데 어떻게 써야 되지 그러면?
십사. 이게 몇 배이냐?
두 배가 더 가깝긴 해.
어, 나눠봐야, 그러니까는 계산해 봐야지.
마이너스 삼.
이십오를 십사로 나누면.
일이잖아.
음. 아니, 계속 구해봐야지. 점.
아, 그래서 반올림을 해?
그치.
아, 어쩐지 그렇게 할까 생각해보긴 했는데.
칠인가?
팔로도 돼.
응?
안 되잖아.
아, 그네, 구나. 여기까지 구하고 그럼 이네.
응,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약 이.
음, 그럼 풀이 과정을 어떻게 써야 되지? 어, 이십오는
이십, 십사분의 이십오는 일 점 칠.
아, 그냥 이십오는 그게 아니라 그냥 이, 이십오는 십사분의 아, 이십오는 십사의 약 두 배이므로 답은 약 두 배이다.
음. 응, 응, 그래, 이렇게 써도 돼.
그냥 이래. 답은 약 두 배이다. 답 약 두 배. 그럼 이것도 어디 보자. 잠깐만, 형광펜을 칠하고. 네, 가위가 왜 튀어나오냐. 그러면 요거는 이거를 이 수를 발생수를 써야 되는데 백분율로 써가지고 틀린 거고,
응, 응,
요거는 내가 그림 그래프라고 썼거든?
응,
이유도 정확하게 설명했는데 띠 그래프로 해서 내가 하- 산불 발생수를 비교하라 그랬잖아.
응, 응,
그러면 그냥 딱 크기 보고 크기 큰 게 여긴 두 개, 여긴 한 개, 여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럼 실수가 제일 많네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어느 원인 때문에 산불이 몇 번 발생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잖아. 한눈에 알 수 있는 건 아닌가? 근데 내 눈에는 나는 그림 그래프가 더 편한 것 같은데. 틀린 말이야? 어중간해?
음...
띠 그래프가 더 나아. 그림 그래프도 맞았는데 띠 그래프도 맞아 더 띠 그래프가 더 낫다? 응?
이거는 그림 그래프가 띠 그래프보다 반드시 더 좋다고 얘기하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림 그래프와 띠 그래프, 여긴 띠 그래프라고 나와 있어 거기엔.
아, 그니까 그 이유가 뭔가 보면은 전체 산불 발생수에 대한 각 원인별 산불 발생수의 비율이 비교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띠 그래프지.
아니 근데 근데 어느 원인 때문에 산불이 몇 번 발생했는지를 알 수 있잖아.
어.
얘는 근데 알 수는 없잖아. 몇 번 발생했는지는. 그 몇 번 발생했는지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지.
음... 아니지. 그게 아니라 이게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 산불이 발생했는가를 알려는 게 우리의 목적이란 말이야. 제일 문제가 큰 이유가 뭐냐 라는 걸 구하려는 거니까.
응?
그림 그래프보다는 띠 그래프나 막대 그래프가 더 맞지. 원 그래프나. 그러니까 띠 그래프나 원 그래프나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어 그래서 일 등이 누구냐 라는 것을 알기 위한 목적이 크거든.
응? 응? 응?
제일 비중이 높은 게 뭐냐.
응.
그러니까 지금 이거 산불 발생 수가 이런 거에서 발생을 하니까 어떤 원인에 의해서 가장 산불이 많이 발생했는가를 아는 게 우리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림 그래프보다는 띠 그래프가 더 맞지.
큰 실수로 알 수. 음, 그럼 틀린 거야?
음.
아니면 세모야?
그렇지.
그러면 요거, 아, 이게 이십 번이었구나. 그럼 이것도 된 거고.
음.
여기. 이거는 이거를 내가 정말 이상하게 틀린 건데 구했거든 다?
음. 음.
어, 구, 구로 하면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구, 구로 구, 구 팔십일 곱하기 구가 칠백이십구야.
음. 음.
그럼 구로 되는 거잖아.
음. 음.
구라 써야 되는데 칠백이십구를 썼어.
음.
그리고 이건 풀이 과정이었고, 이거 풀이 과정 맞아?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육이라 썼는데 여기다 영이라 썼어.
음. 음.
내가 글자를 너무 날려 써서 그랬나 했더니 글자 날려 쓴 것도 아니고 이건 누가 봐도 육이라는 건 알 텐데. 요거는 음, 응?
음.
요거는 점 실수였고 점 때문에 틀렸고,
음. 점을 틀리면 안 되지.
이게 소수점 한 칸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얘네들은 자연수니까 얘도 분명 한 칸 앞으로, 그럼 얘가 한 칸 앞으로 놓은 수밖에 없잖아.
음.
근데 얘를 한 칸 앞으로 놓은 게 아니라 그냥 자연수로 써, 써, 써버렸어. 그리고 이 영도 완전 틀렸고.
음. 음.
그리고 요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이 네모를 어떻게 구해야 되지?
겉넓이가 백사십이 제곱센티미터일 때 직육면체의 세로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해라. 음... 칠, 오 나머지 하나의 길이가 궁금한 거잖아.
응.
그 나머지 하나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지.
응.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직육면체의 전개도를 그리면 이거잖아.
응.
두 개는 칠, 하나는 칠이고 하나는 오고 하나는 네모라는 거지.
응.
이게 뭐가 어디 위치에 있든지 상관이 없지. 다시 말하면은 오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오야.
응. 그래도 상관은 없지.
여기가 얼마냐 라고 해도 사실 상관없는 거거든. 그러면 이게 칠이라고 놓고, 응?
응? 응?
이걸 오라고 놔.
응?
그럼 여기도 오가 되겠지?
응.
여기도 칠이 될 거고, 여기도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긴 칠이 됐고. 아, 이제 구할 수 있겠다.
음. 높이를 네모라고 생각을 하면, 음, 칠, 오, 삼십오.
그럼 이제 구할 수 있겠다. 어. 구, 아, 삼십오 곱하기 이.
어, 더하기 이거 다 더하면은
어, 네모.
이십사 곱하기 네모가 백사십이라고 할 수 있지. 칠십이니까 칠십이가 남는 거고, 따라서 네모는 삼이 되는 거지.
응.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래서
응.
똥!
끝.
그래서 그래요.
응.
이제 끝났고 다음 시간부터 육 학년 이 학기 공부를 합시다.
육 학년이야.
이번 주는 숙제가 없어.
오예.
음. 끝. 수고했어.